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오늘 여기 바로 호캉스에 왔습니다. 이렇게 birthday party 이렇게 <laughs> 아, 왜 웃어? Birthday party 이렇게 꾸며놨고 뒤엔 정구가 있고요. 여기 뒤에는 저의 고등학교 친구 다현이와 정연이와 수빈이랑 이렇게 왔습니다. 저희는 일단 코로나19 방역되는 피의 호텔에 왔고요. 여기는 <laughs> 명동 호텔입니다. 굉장히 좋고 왜 이렇게 다 이렇게 일사불란해 다들? <laughs> 저희는 이제 게임을 한번 해볼 텐데 게임은 바로 제가 이렇게 준비해 왔어요. 게임을 이렇게 뭐냐면 우리가 할 목록들 첫 번째는 동작 보고 노래 맞추기, 협동심을 기를 수 있는 게임이고요. 두 번째는 탐구 영역 문제 풀기, 이게 바로 우정력과 팬심을 알 수 있는 게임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에 그린 그림을 그냥 종이에 대고 다시 그리기. 그리고 네 번째는 자유시간으로 이렇게 제가 한번 게임을 준비해봤는데요. 이제부터 게임을 시작해볼 거예요. 일단 먼저 동작 보고 노래 맞추기를 할 건데 나는 안 할 거야. 그래서 너네끼리 하는 거야. 알았지?
왜?
<laughs>
그런 게 어딨어?
알았어. 그럼 나도 같이 하자. 이제 진짜 게임을 시작해 볼 텐데요. 일단은 먼저 순서를 정하자. 그러면 내가 표현을 잘하면은 너네가 많이 맞추잖아? 그러니까 막 1분 30초의 시간을 이렇게 줘. 그리고
야, 그럼 우리 앉아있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너가
나 하고 너네도 해야지. 너네도 1분 30초 동안
30초 타야 한다?
만약에 이게 춤이 없는 노래면은 그 노래 제목이나 어떤 걸 표현을 하면 되는 거야. 알았지?
준비 시. Dolphin dolphin.
하나, 둘, 셋, 넷.
얘네한테
Left and right.
Right. 발라드야? 발라드인데? 뭐야 저게?
피아노?
피아노? 야, 너네가 선물? 이거 보고 맞출 수 있나? 멜로원스? 야, 이런 노래 그러면 어떡해.
지금 내게 가고 있는 길이야.
마음이 아파?
봄의 끝보다 훨씬 빠르게.
안 돼? 달려가? 너네도 니네
할 말이 있는 걸 말하지 않으면 평생을 후회하며
너 너 없으면 안 된다? 시유 시작! 방탄! 장미버튼을 위한 시?
어, 알았어.
<laughs> 여러분, 두 번째 게임입니다. 두 번째 게임은 바로바로 <laughs> 탐구 영역 문제풀이입니다.
코로나 남을 것 같아.
바로 우정심과 팬심을 알 수 있는 <laughs>
누구의 생일인가?
야, 이거 내 생일 아니야?
야, 아예 농담이 들어갈 수도 있는 문제잖아. 그렇게.
아, 그러면 아, 너희 너무 오빠 그 문제를 이렇게 내면 안 되지, 솔직히. 아, 안 되지 이러면.
오빠가 그거 아니야?
다 했어.
유머.
야, 끝났어, 끝났어. 끝, 끝. 자, 내봐. 일단 1번. 다 1번 요거 틀렸습니다.
그거 20살 그 1월달 아니야?
맞아, 이거 바로 졸업식
그거 알 수
그럼 졸업식 때인가 봐.
때고 20살입니다.
없다니까?
졸업식 때 찍은 거라고?
네, 20살이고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거는
<laughs> 내가 언제 찍? 21 맞아.
이거 21입니다.
아씨, 나 21라고 썼는데.
나 틀렸어.
정연이 딱 하나 틀렸고 수빈이 두 개 틀렸고
오케이.
나는 뭐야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너가 제일 많이 틀렸어.
재수 진짜 할 거 없었나 봐. 이거 만들고.
야, 너무 너네들 위해서 내가 이거 1시간 동안 만든 시험지라고.
감동이야. 와, 근데 난 저게 20살이라는 거에 너무 놀라웠어.
와우, 와우.
당연히 19살 도신인데, 니가?
너네 선물이야, 이거.
이 강당이라고 이렇게?
알 수 없다니까.
나의 출제자의 나이 순서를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대단하다. 근데 우정력은 100점이다.
작은 <laughs> 우정경.
팬심은 다현이 좀 부족하고 100점 100점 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, 두 번째 교시 탐구 영역 문제를 열심히 풀어봤습니다. 와, 다들 박수 쳐줘. <laughs> 다음 게임은 카메라를 끄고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아무튼 저희는 이렇게 호텔에 와서 호캉스를 하면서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어서 즐거웠고요.
빨리 꺼라, 빨리.
안녕.